과거 엘나스 산맥의 깊은 곳에 광산마을이 하나 있었다고 합니다. 이 마을의 사람들은 사람의 형상을 한 석상을 숭배하는 전통을 가지고 있었고, 자신들의 믿음을 증명하기 위해 화산 가장 안쪽에 있는 나무 아래에 석상을 세우고 제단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석상 위에 있던 나무는 본성이 악한 자쿰의 나뭇가지였고, 그것을 기회로 삼은 자쿰은 석상의 빙의에 마을을 무차별적으로 파괴하였고, 파괴된 마을에는 육체는 죽고 악령이 깃든 좀비만이 남아 마을 근처를 맴돌고 있다고 합니다. 후엔 사람들의 발길이 끊기고 한때 광산이었던 것에 의거해 폐광이라는 이름이 붙여지는데, 이 폐광의 몬스터를 정복하러 제가 왔습니다. 아이씨, 못해먹겠네. 자, 우선 몬스터를 등록하기 앞서 이번 영상에 등록해야 하는 몬스터를 나열해드리겠습니다. 폐광 바깥쪽에는 예티와페페, 다크예티와페페, 웨어울프, 라이칸스로프, 독을뿌리는쿨리좀비, 폐광 안쪽으로는 플라이아이, 마이너좀비 정도가 있겠군요. 뭐 들은 내용에 따르면 나르는 눈깔이 꽤나 등록하기 어렵다고 하니 폐광 안쪽부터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폐광 안쪽 유일하게 스타포스 몬스터로 지정되지 않은 플라이아이는 Y축만 무식하게 긴 폐광 통로에 서식합니다. 통로가 이렇게 김에도 불구하고 오로지 단 한 줄의 밧줄만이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유일한 통로이며 그 흔한 숨겨진 포탈 하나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 뜻은 즉 우리는 이 밧줄 하나만 믿고 플라이아이를 사냥해야 한다는 것이죠. 블랙헤븐의 맵 가리기 기둥은 다시 보니 선녀였습니다. 그래도 패스파인더는 이동 스킬이 있으니까 그나마 괜찮다고 생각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사냥을 시작한 지 10여 분쯤 지났을 무렵 갑자기 이상한 의문이 들기 시작합니다. 과연 플라잉 몬스터는 엘리트 몬스터로 소환되어도 계속 날고 있을까? 혹시 어쩌면 날고 있지 않고 땅을 기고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상하 반전이 되어 있을 수도 있고, 어쩌면 아예 새로운 개체가 나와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온갖 상상이 머릿속을 뒤덮을 때쯤 반가운 소식이 들려옵니다. 아, 노잼. 패스파인더로 도저히 못 잡겠어서 배틀메이지를 데려왔습니다. 스탠스 100%, 밧줄에서도 이동 가능한 텔레포트 버전2를 가지고 있는 우리 킹갓 뱀이라면 이런 쓰레기 같은 지형에서도 쉽게 적응할 수 있을 게 분명합니다.
뭐 어쨌든 30분 정도 해서 등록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등록할 몬스터는 바로 독을 뿌리는 쿨리좀비입니다. 등록 대상이 엘리트 몬스터이니 레벨 범위 플러스 마이너스 20 이내인 140 듀블을 데려왔습니다. 쿨리좀비는 죽숲 1에서 4까지 모두 서식 중이지만 죽숲 2를 제외하면 지형과 리젠량이 매우 쓰레기이므로 죽숲 1, 3, 4에서 사냥하는 것은 매우 비추천드리며, 여담으로 죽숲은 그래도 괜찮다라는 평가를 받던 사냥터였지만 매크로가 판을 치는 바람에 원기의 철퇴를 맞아 이 모양 이 꼴이 났다는 전설적인 이야기가 있네요. 저는 독부가 나름 잘 뜨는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증거로 3업 만에 바로 독부가 떠주었죠. 저 혼자 잡기는 매우 아까운 친구니까 다른 몬컬러들이 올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죽었다고 당황하실 필요 없습니다. 침착하게 택시를 타주면 되니까요.
와. 조졌다.
그래도 어찌저찌 잘 도착했네요. 여러분도 방구 조심하세요. 그래도 이렇게까지 고생시키는 거 보면 이번 엘몹은 한 번에 등록될 것 같네요. 하, 진짜 입이 방정이야, 입이. 듀블이 렙업몬을 넘어가지고 신궁의 유니온 효과가 그렇게 좋다길래 레벨업 겸 들어왔습니다.
마. 이게 바로 신궁이다. 음하하하하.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독부 띄우기는 정말 간단합니다. 아까도 말했듯이 저는 독부운이 매우 좋아서 12억밖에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바로 나와주는 거 보이시죠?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 등록할 몬스터는 마이너 좀비입니다. 마이너 좀비는 스타포스 몬스터임에도 불구하고 맵 지형이 생각보다 별로여서 찾는 사람이 없는 불쌍한 몬스터 중 하나죠. 대신 버닝 수치가 높은 편이니 방학 시즌 때 인기 사냥터에 자리가 없다면 한 번쯤 와볼 만은 합니다. 아쉽게도 택티컬 이벤트 클리어 도중에 갑작스레 등록되어서 등록 영상은 없습니다. 여담으로 여기서 레벨업을 하다가 독을 뿌리는 마이너 좀비 별을 띄우는 바람에 기분이 굉장히 언짢았다는 가슴 아픈 이야기도 있었다고 하네요. 아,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이상하다고 느끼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폐광 안쪽에 서식하고 있는 불독 가족 있잖아요. 상식적으로 폐광에 개가 있었을 리는 없고 다른 퀘스트에도 따로 불독 가족의 유래에 대한 언급이 없었는데 굳이 파이어붐이나 레드 슬라임 같은 멀쩡한 몬스터를 놔두고 불독을 여기에 가져다 놓은 이유가 뭘까요? 아니, 차라리 방구뿡뿡 독가스 뭐 이런 애들을 갖다 놓는 게 훨씬 보기 편할 것 같지 않아요? 뭐 아님 말고요?
뭐 어쨌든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다음으로 잡을 몬스터는 예티와 페페입니다. 설정에 따르면 서로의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 이러한 방법을 택하였고 매우 친한 사이라고 전해져 오고 있기는 한데, 저 예티님? 혹시 지금 힘드시다면 당근을 흔들어 주세요.
이따 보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재밌는 점은 얘네를 죽이면은 예티와 페페가 서로 분리가 되어 한 번 더 소환되는 짜증나는 설정이 있기 때문에 운이 나쁘다면 오랜 시간을 투자해야 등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티 특징 하나 더, 잘 찌뿌대요. 30분 정도 걸렸습니다. 그 다음 몬스터는 다크 예티와 페페입니다. 특이사항은 없으며 예티와 페페와 색깔만 다른 개체입니다. 여담으로 제가 어렸을 적에 예티와 페페, 다크 예티와 페페가 있는 것을 보고 친구들끼리 화이트 예티와 다크 페페, 페페와 다크 예티의 존재 여부로 내기를 걸었다가 메이플 딱지 30개를 빼앗겼던 기억이 있네요. 10분 정도 걸렸습니다. 다음으로 잡을 몬스터는 웨어울프입니다. 지형과 리젠수 모두 준수하고 늑대인간이라는 컨셉답게 상당히 멋있게 생겼습니다. 되게 고독해 보이면서 잘 싸우게 생겼죠. 저 고독한 거 빼고는 제가 다 가질 수 없었던 것들이네요. <clears throat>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가질 수 없으면 부셔라. 사람들은 그럽니다. 옛말은 대체로 틀린 게 꽤 많다고. 하지만 저는 어른 말을 잘 듣는 착한 아이입니다. 야, 웨어울프. 못생겨져봐. 빨리. 대충 30분 정도 걸렸습니다. 그 다음으로 등록할 몬스터는 오늘의 마지막 몬스터 라이칸스로프입니다. 단순히 웨어울프에서 색만 바뀌었는데 웨어울프의 왕이 돼버린 어이없는 친구이죠. 야, 너도 와봐. 왕치고는 많은 개체수 덕분에 그리 오래 걸리지는 않았습니다. 대충 5분 정도 걸렸네요. 자, 이로써 엘나스 폐광 부분의 모든 몬스터를 등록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오늘도 질매, 행매하시길 바라며 저처럼 몬컬에 빠져드는 일 없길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